내가 하, 하려고 하는 주제에 맞게 고객의 마음을 활짝 열 수 있게끔 니즈 환기를 하는데, 강력한 니즈 환기는 사실 좀 공포?
안녕하세요. 보험인TV 특별 엠씨 김이삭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브리핑계의 소녀시대 우리 송이사님을 모셨습니다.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소녀까지는 아니고요.
어, 네.
네, 아무튼 <laughs>
어, 소-, 소녀로, 소녀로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법인 재무설계센터 핀북금융사업본부장 송혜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화면빨 굉장히 잘 받으시는 것 같은데 실물이 더 나으세요.
감사합니다. 아, 더 감사합니다.
네, 진짜로. 네.
네, 뭐 드시고 싶어요?
네. 아, 이따가 끝나고 말씀드릴게요.
<laughs> 아, 끝나고. 음, 네.
네. 브리핑 영업으로 지금 오랫동안 영업을 해오고 계시잖아요.
네. 그쵸. 그랬죠. 네.
근데 우리 이제 일반적인 설계사들 입장에서 보면 브리핑 영업은 한철장사다.
음.
일, 이 년 있다가 다 환수 맞아서 집에 간다. 막 그런 이미지가 조금 있거든요.
음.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아, 첫 질문부터 <laughs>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데, 우선 저는 아시다시피 뭐 십 년 됐고, 저희 이제 본부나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지속을 하신 분들이 많아요.
어, 음. 네, 네, 네. 음.
근데 사실 좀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음.
어떤 영업의 특성상 어떤 영업도 우리가 환수나 민원이나 고객의 문제나 먹튀 논란도 있고 이런 것들이 사실 있을 수밖에는 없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제 브리핑 영업의 특성 자체가 고객을 그 자리에서 인간관계라든지 이런 게 전혀 없이 그냥 그 현장에서 잠깐 보고 뭐 요렇게 했기 때문에 오히려 좀 라포 형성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네, 네.
그런 게 적기 때문에 사실 고객님들이 설명을 열심히 해도 그게 좀 이해나 이런 것들이 좀 떨어지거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그런 문제가 사실 뭐 아예 없다라고는 솔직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음. 그쵸.
그런데 정말 오랫동안 일을 계속 지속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고객하고 몇 년이 지났는데도 통화하면서 아주 잘 관리를 하고 있는 분들의 케이스도 사실 많습니다.
어. 음.
그래서 그거는 약간 좀 오해와 편견, 그냥 뭐 흔히들 하는 뭐 그냥 모든 영업에 있는 그런 문제점들 중에 그냥 하나가 뭐 없진 않지만 그게 뭐 다는 아니고 특이한 일부의 문제들이 조금, 음, 대두가 되면 항상 또 그게 또 크게 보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렇구나. 그렇구나. 음. 일부의 사례. 어. 그쵸, 그쵸. 그러면 십 년 동안 하고 계셨는데 어려운 점은 없으셨어요?
많죠. <laughs> 어, 어려운 점은 항상 늘 있죠.
음, 어떤 부분이 가장 어려우세요?
뭐 요즘에 특히나 이제 아무래도 코로나이다 보니까 예전에는 뭐 백 명, 이백 명 뭐 이렇게 대형 세미나나 강의가 많았거든요.
음, 음.
그런 것들이 줄어진 점 때문에 조금 힘든 시기고 있을 수도 있기는 해요.
네.
그런데 이제 대신에 이제 한두 곳만 갔다면 지금은 좀 업체를 좀 숫자를 늘려서 여러 곳을 조금 가는 걸로 좀 보완을 해서 <laughs> 그쵸, 그쵸.
음. 여러 곳으로. 흔히 말하면 박리다매.
이제 많이 모일 순 없으니까 저희가 많이 가는 걸로 좀 바꿔서 해서 그냥 뭐 매출이나 이런 거에 크게 지장은 없긴 한데 뭐 좀 몸은 좀 힘- 힘들었죠.
그쵸? 네. 어. 어. 그렇구나. 활동량으로 커버를 하는구나.
활동량은, 그쵸. 활동량은 좀 늘어났을 수도 있고.
야, 대단하시다.
네, 뭐 그런 부분들은 좀 힘든 점이 있을 수도 있죠, 요즘에.
네. 요즘 회사마다 교육 방식이 굉장히 많잖아요.
음, 음. 그쵸.
근데 제가 오늘 송 이사님하고 꼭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었던 부분이 있어요.
음.
그 브리핑 영업을 하면 막 몇 분 안에 사람을 막 거의 기절시킬 정도의 그 화법으로 해서 계약을 받잖아요.
<laughs> 기적. 음, 음, 맞죠.
그 화법에 대해서 제가 조금 궁금했거든요, 사실은.
음,
근데 제가 그거를 가르쳐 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신뢰인 것 같더라고요.
음.
보통 이제 브리핑 하시는 분들을 만나보면. 근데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을 해주신다라고 하셨잖아요.
얼떨결에.
어, 보통 몇 분 정도 브리핑이 지속이 돼요? 실제 현장에서?
브리핑을 정확하게 이제 다른 교육이랑 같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데 보통 평균적으로는 우리가 상품에 대한 어필만 하는 시간은 이십 분 내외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네, 네. 음, 이십 분.
네, 그 안에 판매가 이루어지니까 신기하죠, 참.
어, 야, 이십 분 내에 사람들이 생각을 결정지어서 사인까지 하는 거예요?
음. 보통 저희가 이제 어필을 하고 강의나 교육을 하는 시간 이십 분 내외이고 고객님들은 조금 더 생각을 하거나 뭐 질문 답변이 있게 되면 조금 더 길어질 수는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음.
음, 그러면 이십 분 동안 어떤 내용을 브리핑을 하는지 이십 분 동안은 못하겠지만 한 이 분 정도로 압축해서 포인트 되는 화법들 있잖아요.
음. 음.
우리 이제 보험인 티비를 보고 계신 보험 설계사분들이 있을 텐데 아마 이 화법을 들으면 본인 영업하는 데서도 아마 많은 도움을 좀 얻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그거를 한번 브리핑을 우리 보험 설계사가 고객이라 생각하시고 한번 <laughs> 브리핑을 한번 해주시죠.
음. 아, 근데 이제 브리핑까지는 아예 뭐 여기서는 보여드리기 이십 분이니까 이제 좀 중요하게 저 오늘 좀 말씀을 드리는 게 이게 제, 제가 이제 카페를 통해서나 강의 활동을 조금 자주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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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사실 그때 오시면 저 그냥 시연해드리거든요.
음, 음.
어, 시원하게 그냥 다 현장처럼 보여는 드리는데 영상으로는 좀 다 담기는 어렵지만 제가 짧게라도 이제 브리핑하는 방법이나 고객을 강하게 어떻게 이십 분 안에 클로징하는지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
어, 그렇구나. 네, 네. 그 있잖아요. 사람들이 이런 멘트를 던지면 그냥 마탱이가 간다, 막, 이 혹 간다, 막 이런 것들 있지 않아요?
마, <laughs> 마탱이를, 마탱이가 가진 않고, <laughs> 네, 어, 어, 음, 어, 상품에 대한 되게 굉장한 호감을 느끼게.
이십 분 동안 하면서? 어. <laughs> 아마 혹해가지고 막, 어, 나 사인해야겠다, 막 처음에서 달라고 할 수도 있잖아, 오히려. 어. 어, 그쵸.
<laughs> 네네네, 어.
어. 아, 역시 브리핑을 하시느라 말이 좀 순화를 잘 하시네.
음.
네, 전 너무 직선적이죠.
네. <laughs> 네.
예, 예.
그런데, 어, 우선은 항상 제일 중요한 거는 강력한 니즈 환기가 사실 먼저 돼야 돼요.
음. 음, 니즈 환기.
내가 지금 얘기한 것처럼 고객한테 이 상품에 대한 장점만을 자꾸 부각을 하면 좋은 건 알지만 내가 왜라는 질문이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항상 강의의 시작은 니즈 환기로 해요.
음.
브리핑의 시작은.
음. 그 이십 분의 시작은 니즈 환기부터.
근데 맞아요.
어.
저는 대면 영업도 제가 뭐 했었는데 대면으로 하던 강의를 하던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첫 번째가 니즈 환기.
네, 네. 음. 니즈 환기.
네, 니즈 환기가 강력해야지만 어, 내가 지금 이런 상황이야?
음.
그럼 내가 이, 이 강의를 듣고 도움을 받고 뭔가의 행동을 해야 돼 라는 니즈가 생겨져 있는 상태에서 뭔가 이야기를 해야지만 훨씬 흡수가 잘 돼요.
맞아요. 근데 이거 실제로 다 아는데도 잘 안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구나.
빼먹고 그냥 바로 본론으로 가시는 분들 정말 많은데 그냥 니즈 환기를 강력하게 하는 거에 정말 초점을 맞춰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네. 음,
그러니까 고객의 마음을 먼저 여는 게 중요해요.
음, 음, 음. 음, 음. 브리핑을 하시면 어떤 니즈 환기를 좀 많이 하세요?
아무래도 지금은 근데 모든 게 다 그런 것 같아요. 뭐 금리가 낮고 저희가 주력으로 판매하는 상품들은 요즘 연금 상품 판매를 많이 하다 보니까 뭐 낮은 금리, 고령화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필을 충분히 하고 우선은 내가 하, 하려고 하는 주제에 맞게 고객의 마음을 활짝 열 수 있게끔 니즈 환기를 하는데 강력한 니즈 환기는 사실 좀 공포?
음, 네, 네. 음, 공포, 공포 마케팅.
네, 공, 음, 그래서 공포를 조금 주시면서
어떤 공포를 주나요, 고객분들한테?
그 정말 우리가 행동하지 않아서 그렇지 우리 흔하게 할 수 있는 것들 많잖아요. 우리 암보험 판매를 하면은 암에 대한 통계라든지 사진이라든지 주변에서 이런 이거에 대한 충분한 커뮤니티 고객하고 니즈 환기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 그러면 선생님 뭐 암에 대해서는 준비를 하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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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이 얘기가 사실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쵸, 그쵸. 네.
네, 근데 무조건 본론으로 가는 게 아니라 강력한 니즈 환기를 하는데 강력한 니즈 환기는 왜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소비자가 지갑을 열 때는 사실 공포가 되게 크대요.
음, 네.
뭐냐면 마트에서 사재기 할 때 뭐 요즘 마스크 대란 이런 것들 전쟁 난다 이런 거 막 사들이고 어 그래서 약간 공포 마케팅이라고 어, 약간 좀 그런 위험성, 지금 현재의 위험성들에 대한 니즈 환기를 좀 강력히 초반에 하고 니즈 환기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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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어, 그렇구나. 어,
이런 위험한 상태에서 <laughs> 그러면 그거에 대한 대안책으로 상품을 제시를 해요.
연금을 가입해야죠. <laughs>
그러면 그 상품에 대한 설명을 간략하진 않지만 중요한 부분들을 먼저 어필을 해서 관심을 끌겠죠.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관심을 끌면서 상품 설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
어, 그럼 상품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니즈 환기를 하고 상품 설명을 했다면 그 다음에는 혜택에 대해서 설명을 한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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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은 이 상품이 주고 있는 혜택. 근데 사실은 혜택만 이야기를 해서는 또 가입을 안 하세요.
네. 그럼 어디까지 가요?
고객 딱 좋다라고 느껴지면은 그래 좋은 건 알겠어 라고 끝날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거를 얻었을 때 혜택과 이거를 하지 않았을 때 얻게 되는 손실에 대해서도 얘기를 집중적으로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음, 음. 하지 않았을 때 손실.
네.
아, 이거 중요한 것 같다.
네. 하지 않았을 때 손실에 대한 어필을 강하게 해주면 고객이 어 이거 좋은데?
어,
어, 안 하면 안 되겠구나.
손해보는 것 같은 기분.
그런 게 들어야 즉시 가- <laughs> 하게 되는 강력한 동기가 됩니다.
어, 즉시 사인을. 어, 그쵸? 그렇구나. 정리를 해보면 지금 니즈 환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상품 설명을 해줘요.
음. 음.
그 다음에 혜택을 이야기를 하는데 이 혜택을 이야기를 할 때 하지 않았을 때의 손실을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고객들이 손해보는 기분이 들어서 사인을 하게 되는 그런 루트로 지금 브리핑 영업이 진행이 된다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를 단 이십 분 안에 끝내버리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짧고 강력한 임팩트를 줄 수 있게끔 하는 노하우로 설명을 하고 음, 했-
근데 저는 브리핑 영업 하시는 분들은 꼭 보험 상품이 아니더라도 다른 어떤 상품을 가져다 줘도 잘 팔 것 같아요. 그 프로세스를 잘 익힌다면.
그래서 저희가 프로세스가 있어요.
네.
이십 분 만에 고객의 마음을 열고 혜택을 얘기하고 가입하지 않았을 때 손실에 집중해서 이야기를 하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는 고객은 항상 비교하고 싶은 생각들이 드니까 최고의 상품을 엄선을 해서 또 비교 설명을 적절하게 해줘서 고객에게 확신을 줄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어, 상담 프로세스, 강의 프로세스를 하는데요.
음. 네, 네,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브리핑을 하시는 분들은 사실 브리핑을 강의를 하시다가 좀 대면 채널로 가신 분들도 사실 있거든요.
네. 어.
저희도 보장 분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클로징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괜찮게 뛰어난 역량을 보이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구나. 이거 끝나고 저한테 브리핑 한번 해주시고 마음에 들면 제가 연금 가입할게요.
음. 아, 진짜요?
네.
어, 그럼 크게 해주시겠네요. 대표님이시니까.
뭐 금액은 노코멘트인데 아무튼 한번 들어보고 싶어 진짜로.
아, 진짜로?
어.
따뜻한 금요일이 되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브리핑 영업을 관심이 있어 하시고 또 이거를 직접 우리 에프씨 분들이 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설계사분들이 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죠. 신입보다는 직접 경력자분들이.
근데 그거는 모르겠어요.
음.
신입분들 중에서도 잘하시는 분들이 예, 꽤 많고, 음, 그래서 없어도 하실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어, 보험 경력이 없어도 할 수 있어요? 그래요?
예, 없어도 저희는 이제 교육 체계가 또 잘 되어 있고 선배들하고 참관, 그러니까 현장에 같이 동행 가는 시스템들이에요.
어, 네, 네. 음, 음. 음, 음, 음.
보통 저는 사실 제가 교육을 주로 많이 담당을 하고 있는데 저는 실무에 입각한 실무적인 교육들만 좀 많이 빠르게 어, 하실 수 있게.
네, 네. 그렇구나.
그래서 하고자 하는 의지.
그러면 브리핑 영업을 이제 문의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송혜원 이사님한테 연락하시면 해답을 얻으실 수 있을까요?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아래 여기 링크에다가 우리 송혜원 이사님 연락처 남겨놓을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아마 도움 주실 거고, 이제 영상을 끝내고 브리핑을 제가 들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까요? 어, 가입을 오늘 꼭.
알겠습니다. 네, 화이팅이고요.
<laughs>
그럼 오늘 송혜원 이사님 모셨는데 브리핑 영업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간단히 한 말씀 해주신다면.
브리핑 영업은 사실 이제 요즘에 디비라고도 하고 고객 발굴 영업 방법에서는 제가 생각하는 영업 방식 중에 가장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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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정말 재밌는 영업 방식 중에 하나이기도 하니까 좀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또 연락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엠씨를 봤습니다.
<laughs> 네, 어, 음, 감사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을 드릴게요. 네, 오늘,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